국악으로 세로수 국수.
싸대기 국수!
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와, 국수 너무 오랜만에.
진짜
음, 여기는 난이 집입니다.
저의 sweet love 신혼룸입니다.
Sweet home. 난이 집이 저희 집에서 진짜 십 분 거리예요.
<laughs> 진짜. 그래서 언니가 오늘 안 그래도 나오는데 너무 귀찮다고 집 앞 약간 마실 나올 때 되게 귀찮은 거 있잖아요.
<laughs>
<laughs>
열한 시 약속인데 한 열 시 사십 분쯤 아, 나 가야 되나? 이러면서 <laughs> 어, 부시럭부시럭 나왔습니다.
아, 가야 되나? 아, 부시럭부시럭. <laughs> 네. 그 다행히 이제 촬영 감독님 아런이도 굉장히 가까워져가지고 왔다 갔다 하기 굉장히 편하다고 하네요.
음. 음, 아우, 너무 좋아요, 여기. 자, 오늘 우리 정말 오랜만에 국수로 돌아왔는데요.
네.
오늘은 우리 어떤 컨텐츠를 하나요?
네, 오늘은 국립국악원에서 미공개 소장품을 이제 박물관에다 전시를 했는데 이거를 브이알로 볼 수 있다고 해서 오늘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그럼 인터넷으로 전시회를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인터넷으로 저희가 핸드폰이나 노트북 또는 그냥 간단하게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찾아볼 수 있다고 하네요.
너무 신기하다. 어쩔지 너무 궁금해요. 안 그래도 우리가 이 미공개 전시품을 옛날부터 풍류에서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내가 한 번도 못 가가지고 궁금했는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볼 수 있다니.
네. 요새 또 코시국이라 사실 예, 외출 활동이 조금 꺼려지고 하는데 이렇게 국립국악원에서 그걸 또 알고 국립국악원에서 요새 또 삼백육십 도 회전 뭐 이런 브이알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음. 어, 와우, 센스. 맞아, 브이알 엄청 많이 하죠.
이거를 또 박물관에다가 또 했다니까 또 볼만하겠네요.
아. 네, 어우, 얼른 봅시다.
네. 네, 저 이렇게 국립국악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주요 공연 일정 옆에 쭉 미공개 소장품 바로 예매로 들어가시면은
오.
네, 온라인 전시 삼백육십 도 바로 가기가 있네요.
헉, 대박.
네, 들어가 볼게요.
두둥, 두둥.
두둥. 오, 오, 오.
오, 오, 오. 오, <laughs> 깜짝이야.
<laughs> 약간 쓰리디 멀미 나겠는데?
오, 오, 야우. 이게 어떤 전시죠?
네, 개원 칠십 주년 특별전 국립국악원 미공개 소장품전이라고 해서 스물한 명의 기증 컬렉션이라고 하네요.
음. 음.
그래서 현재 약 백여 개의 기증 컬렉션을 보유하게 되었고 이것을 선별해서 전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보니까 국악인들뿐만 아니라 국악 애호가 분들도 기증을 많이 하셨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국악원에 소속되어 있었던 연주가분들, 그리고 애호가분들, 그리고 연구원들, 학술인분들의 소장품을 이렇게 칸을 구별을 해서 또 전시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음. 오. 어떤 전시가 이루어졌는지 저 공간 소개도 볼 수 있을까요?
네, 공간 소개를 보시면은 이렇게 누가 했는지, 어떤 소장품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이런 것까지 볼 수 있네요.
아. 클릭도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하면 바로 이동이 되네요.
아, 네.
네, 이렇게 이동도 가능하네요.
어디로 가볼까요, 그럼?
네, 저희 바로 일단은 전시장에 들어가자마자 좌측에 어, 이렇게 전시 브로슈어가
어.
브로셔.
브로슈어도 이런 식으로 클릭하시면은 피디에프 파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어.
그래서 전시에 대한 이런 내용들이라든지 이런 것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김병호 선생님이 이제 기증하신 산조 아쟁, 산조 김용 선생님께서 기증하신 산조 가야금, 뭐 조재선 선생님의 뭐 자료들 이런 것도 있고,
이야, 정말 흥미로운 자료들이 많네요.
네, 이렇게 어디서 이루어지고 있는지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음.
그리고 보면은 바로 옆에 이제 김병호, 김병호 선생님은 이제 가야금 김병호류를 창시하신 선생님이시죠.
네. 아쟁을 기- 기증하셨군요.
네.
선생님이 기증한 아쟁도 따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네, 아쟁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아쟁에 대한 이야기도 볼 수 있네요.
음.
그리고 옆에 또 이렇게 다른 뷰로 볼 수도 있게끔 또 있고, 여기는 이제 아까 산조가야금.
어. 음.
네. 이런 식으로 진짜 삼백육십 도로 뭔가 박물관을 가지 않았는데도 박물관을 볼 수가 있는 신기하네요.
음. 그니까. <gasps> 이동규 선생님은 어떤 음반까지, 엘피판까지 뭔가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가객 이동규 선생님의 소장품인가 보네요.
네.
그래서 보면은 여기 이렇게 엘피판도 있는데 엘피판 위에 이렇게 들을 수 있는 버튼이 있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네. 와, 음질이 왜 이렇게 좋아요?
그러니까 엘피판인데 이렇게 복원 작업을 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어. 네. 옛날 건데.
음, 지금 보시면은 편곡의 김기수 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가야금의 최충웅 <laughs>
와. 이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아, 이거는 집에서 듣기 너무 좋다.
음. 네, 이렇게 박물관 사실 가서도 우리가 들으려면은 이게 오디오가 하나만 있으니까 가서 이제 줄 서가지고 앞에 사람 다 들으면 이렇게 듣고 이제 뒤에 사람 눈치 봐가면서 이제 듣고 해야 되는데 이게 집에서 또 들을 수 있는 게 또 재밌네요.
네. 맞아, 맞아. 음. 음. 다 들을 수 있어요, 심지어.
네, 이렇게 또 볼 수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옆에 보면은 중간으로 가볼까요?
네. 어.
음.
윤희근 선생님이 기증하신 건가 보네요.
아, 이거는 이제 소장품 중에 책자 같은 건가 본데요.
음.
이거를 저희가 오,
와. 아, 세상에.
오.
이야, 이걸 이렇게 보여준다니.
와. 네. 사실 우리가 가서도 이렇게 책자 내부를 볼 수 있는 거는 어렵잖아요.
없죠. 못 보죠.
네. 근데 와, 이렇게 오히려 디지털로 <laughs> 브이알로 볼 수 있는 게 또 아이러니하네요.
음. <gasps> 이건 오프라인으로 전시장에서 가서는 못 보는 부분인데 여기서는 음.
네. 오히려 온라인으로서 볼 수 있는 부분인 게.
어. <gasps> 국악기 개량위원회 회의록 이런 것도 있어요.
음. 노트.
노트. 우와. 정부 써 있는 거 봐요. 어머머머, 다 한자야.
음.
음. 회의 일지 같은 걸까요, 이게?
네.
<laughs>
<laughs> 이런 것도 있네요. 이건 진짜 음악 이론적으로 학적으로 되게 중요한 물건이잖아요, 이거를.
그쵸. 중요한 역사적인 자료이기 때문에.
음.
어, 그리고 이게 바로 누르면 딱 나오니까 좀 편리하네요.
네. 이것도 이제 음악 음반 자료인 것 같은데.
어, 단소산조래요.
오. 단소산조가 녹음된 릴 테이프라고. 음량 크기는 진짜 들어, 듣는 거랑 비슷하게 나오네요.
어.
오호.
와.
사실 단소산조가 전승이 잘 안 되고 있잖아요.
있긴 있는데 그쵸. 많이들 안 하고 있죠.
네, 근데 이렇게 또 들을 수 있는 게 또 좋네요.
음. 와, 이 단소는 확실히 이 농음을 하는 게 대금이랑 좀 느낌이 다르고 좀 더 두꺼운 것 같아요.
음흠. 음흠.
농음의 그 굵기가.
음흠. 재밌네요. 디, 확실히 성음이 얇으니까 농음을 두껍게 해도 음.
음. 음. 음, 음, 맞아. 소리가 좀 얇아요.
음. 이런 식으로 국악원 선생님들의 이제 소장품을 조금 봤고요. 이제 예술가 선생님들 걸 한번 볼까요? 예, 예술 애호가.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임정란 선생님의 소장품. 여기 이제 사진들이 있는데,
오. 어.
오, 이렇게 사진도 클릭하면은 좀 크게 볼 수 있고, 여기도
임정란 선생님의 소리에 대한 그 자료네요.
네, 공부 노트도
우와, 공부노트.
볼 수 있네요.
<gasps> 너무 귀하다.
음.
일기장 보는 느낌이에요.
<laughs> 네, 일기장이 박물관에.
<laughs>
<laughs>
이야.
네. 이 선생님, 이선우 선생님의 소장품. 이렇게 사진도 있고, 예, 잡지 이런 것도 있네요.
와, 잡지라니. 음.
사진집.
존창 맥커디 사진집 영상이래요.
음. 음.
와.
아, 서양 순수미술 사진작가가 이선옥 선생님의 그 무용 춤 선과 그런 사진을 이렇게 남겨둔, 오, 너무 멋있다.
음. 그러니까.
이런 사진집을 또 우리가 언제 볼 수 있겠어요.
그죠. 어, 이렇게 기증하신 분의 인터뷰도 이렇게 가, 클릭하면은 볼 수가 있네요.
음. 음.
이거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음.
심지어 영문 신문까지.
<laughs> 이렇게 애호가 선생님들의 소장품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이제 학자와 작곡가의 어, 소장품, 이해구 선생님이시죠? 이 소장품을 보면은 되게 많네요.
와, 딱 학자 같아요, 뭔가.
네. 다 클릭이 돼.
오, 책 한번 클릭해 주세요.
신기해. 이거, 이거 해볼까요?
네.
어, 신역 악학계범.
어. 심지어 이건 국악원에 연동돼 있어, 링크가.
아, <laughs> 세상에.
와, 세상에.
<laughs> 이거 우리 거다 크 이런 느낌인데. <laughs>
<laughs> 우리 거다, 그.
링크 표시였구나 이거.
어, 그러네.
<laughs> 책 같은 거는 아, 우리 국악하는데 필요한 이론 서적을 네, 만드셨잖아요.
이거는 진짜 원본 많이 정립하셨죠, 그쵸?
그때 공부하셨던 자료들을 여기서 볼 수 있네요.
음. <gasps> 이야. 낙양춘고.
맞아. 와, 삼축금보 역보 뭐.
우와.
<gasps>
근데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지금도 우리가 이론으로 이걸 다 정립이 된 거잖아요. 굉장히 소중한,
와, 와 이거는 <laughs>
엄청난데요?
그니까.
와.
음, 인사 말씀.
인사 말씀까지.
얘는 또 뭐지? 음악사.
거의 다 책이네요.
거의 다 책이죠.
<laughs> 역시 학자셨으니까.
근데 오히려 이렇게 박물관 하면은 책 같은 거 사실 전시가 되어 있어도 이렇게 설명에 나와 있는 책의 설명에 대해서만 저희가 읽고 끝나잖아요. 근데 오히려 브이알이고 온라인이어서 저희가 이거를 보고 아, 무슨 내용이구나 이거를 직접 눈에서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음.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음, 장사훈, 장사훈 선생님 거다.
어.
음, 거문고, 거문고도 있고 이거는 저희가 잘 아는 <laughs>
거문고가 있네요. 아.
국악개론의 이제 국악기 해설, 악곡 해설, 민속악 해설, 한국무용 해설
음. 장사훈 선생님의 책이죠.
자필로 기록되어 있는 서적이네요.
음. 어, 아우, 저거 진짜 갖고 싶다.
전 진짜 어, 저거는 저거는 가치를 매길 수 없겠죠?
<laughs> 소장하고 싶어요. 어.
<laughs>
와.
와.
헉, <gasps> 장사원 논문.
아, 세상에. <laughs>
심지어 영어로 되어 있었어요?
와. 논문 쓰셔서 좋으시겠어요.
아, 아, 안 쓰시나? 쓰셔야죠.
네. 여기는 백대용 선생님의 소-, 자료네요.
어, 그럼 좀 작곡에 대한 자료가 좀 있으려나?
<laughs> 네, 명인 채보집 이런 것도 있고, 아, 케이비 방송국, 아, 케이비에스 방송국 피디 시절 때 해놓으신 자료네요.
오. 이야, 저런 거 너무 좋다. 우와, 선생님 작곡하신 건가 봐요.
네, 있어요, 이거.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를, 와,
우와. 헉, <gasps> 십칠음금을 위한 짧은 산조.
육필로 되어 있는 악보네요.
이야.
와, 이런 것도 있고, 옆에 보면 이해식 선생님, 이해식 선생님의
와.
어, 음반 자료도 많네요. 접대 독주곡.
접대 독주곡.
접대. 우와.
작곡가 노트까지 다 써 있어요.
그니까요. 릴 테이프. 이건 또 들어볼 수 있는 게 있네요.
한번 들어볼, 들어볼까요?
국악원 삼바.
오, 장단 어려워.
이천삼 년도 노래예요.
어. 국악원 삼바 그리움으로 부르는 노래. 오, 이런 노래가 있었다니.
어.
와, 이천삼 년도 음악은 또 느낌이 다르네요.
네. <laughs> 미디어 월, 미디어 월까지 있네. 오, 여기는 되게 포토존도.
어.
<laughs> 그러니까 실제 있는 듯한 느낌이네요.
와, 아니 막 움직여. 그리고.
이거 보통 이렇게 가면은 포토월이어도 그냥 이렇게 딱 그냥 그 뭐지?
아. 어.
그림 그냥 사진 이렇게 쭉 붙어 있고 그런데 이거는 이제 약간 뭐 그린 스크린에다가 영상 이렇게 띄워놓은 것 같은데
음. 오, 실제로 거-, 이런지 안 그런지 모르겠지만.
네, 보통 이러면은 뒤에다가 빔으로 쏘아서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제 포토존 되는 거죠.
궁금하네. 그렇죠. 오, 멋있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또 재밌네요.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한데요, 이번에?
음. 이건 진짜 근데 그린 스크린에다 띄운 거네.
음.
역대 기증자에 대한 와우 기증월
오. 아, 기증월.
에필로그 아가 이거구나.
에필로그. 아, 이렇게 나오는군요.
네. 오.
와, 와, 뒤에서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요.
오. 이게 또 한눈에 볼 수 있어가지고 편하긴 하네요.
네.
이렇게 전시 리스트 같은 데 이렇게 들어와서.
아, 여기서는 또 내가 관심 있는 흥미로운 부분을 또 따로 볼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이렇게 우리 국립국악원 미공개 소장품전 이십일 인의 기증 컬렉션 지금 전시되고 있는데 이거를 오늘은 브이알로 방구석에서 함께 해보았습니다.
네. 네, 방구석 박물관이에요. <laughs>
와, 이제 세상이 너무 많이 변했네요.
네, 저희가 원래 이런 브이알 같은 경우 공연에서는 솔직히 콘서트, 이렇게 방구석 콘서트 이런 식으로 즐기는데 이게 저희가 국악 박물관을 이렇게 방구석에서 혼자 거닐 수 있는 그런 게 또 재밌네요.
음. 어. 그러니까 뭐 다른 전시들이 브이알로 하는 건 알고 있었어요. 많은 전시들이. 그런데 국악원에서 이렇게 하는 건 전 몰랐고 국악박물관 전시가 애초에 별로 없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이렇게 귀한 미공개 소장품전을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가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실제 박물관에서 가서도 보기 힘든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응, 응.
이 책 속의 내용들이라든지 이 음원이 어떤 곡으로 되어 있는 건지 이런 걸 직접 사실 가서 듣기도 보기도 힘든데 온라인으로 접했을 때 또 볼 수 있다는 게 또 좋은 점인 것 같네요.
맞아. 응. 네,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다양한 양질의 컨텐츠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 미공개 소장품전은 작년 구월부터 시작이 됐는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칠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 달 남았네요. 제가 좀 늦게 했네요, 오히려.
네. 그렇죠. 오프라인으로 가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처럼 이렇게 온라인으로 브이알로 감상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프라인 관람도 가능하시다면 직접 가셔서 보는 것도 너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허락음 안녕.
그럼 이만.